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직방탈플러스입니다. 자, 여기는 시장 아닙니다. 제가 오늘 맛집, 시장 안에 있는 맛집 리뷰해드려 왔는데, 여기가 무려 청량리 시장이에요. 청량리 시장에 안에 있는, 자, 할머니 냉면. 크, 오늘 여기 막 줄 서서 먹는다는 매운 냉면집이 있어서 왔는데, 야, 벌써부터 줄 선 거 보이십니까? 보시면은 줄이 장난이 아니에요. 여기 뭐 학년 할머니 냉면 입구에 이렇게 딱 있는데, 짠, 이렇게 해서, 자, 뭐 티비에도 많이 나오셨나 보다. 근데 뭐 티비에 나온 건 다 나오는 거고, 자, 이분이 할머니신가 봐요. 청량리 할머니 냉면인데 상당히 매웠대요. 그래서 좀 조심해서 드셔야 되고, 자, 이 안에 보시면은 막 설거지 하느냐고 장난도 아니고, 자, 운영 시간은 열 시부터 아홉 시 삼십 분에 문을 닫네요. 오. 아, 지금 배가 아프답니다. 배가 아프대요. 매워서 그런가 봐요. 자, 여기 보시면 줄 쓴 거 보십시오. 장난 아닙니다. 냉면을 먹기 위해서 이렇게 줄 엄청나게 서고 계세요. 자, 가게가 큰 건 아닌데 줄 엄청나게 서고 계세요. 아, 저도 지금 줄 서고 있는데 들어가지 못하고 있어요. 안에 사람 꽉 찬 거 보십시오. 와, 일 인 일 메뉴래요. 일 인 일 메뉴. 자, 이렇게 쓰셔가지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여기 할머니 냉면에. 그리고 이쪽에 가면은 이제 순대골목이 있어가지고 순대 같은 거 엄청 싸게 팔잖아요. 가실 때 순대랑 과일이 또 유명하니까 과일도 같이 사가시면 돼요. 어. 자, 들어왔는데 <laughs> 여기 노란 선 보이시죠? 다리. 여기 딱 서가지고 이렇게 대기하는 거래요. 안에는 네 명 대기할 수 있고. 자, 여러분 여기서는 타인에게 불쾌감을 주는 행위를 하지 말랍니다. 코풀기, 가래뱉기, 고성방가 자제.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우, 사람 진짜 많아요. 난리도 아닙니다. 와, 아니 냉면 하나 팔아가지고 장사 너무 잘 돼. 그리고 심지어 지금 겨울이에요. 와우. 자, 이쪽에 보시면은 뜨거운 육수 있어서 요것도 드시면 됩니다. 아, 매운 거니까는 뜨거운 육수 필수죠. 대기를 해야 됩니다. 뜨거움에 대기를 해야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우, 야, 야, 뭐 이렇게 칼칼 나와. 엄청나게 나오네. 어, 살살 해야겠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육수 준비. 자, 이렇게 육수가 있는데, 아, 사실 이런 것도 육수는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먹어보겠습니다. 어, 어우, 어, 맛있네요. 확실히 엠에스지 맛. 자, 이런 데 보시면은, 아, 이 설탕 오랜만이네. 냉면에다가 설탕 살짝 넣어야 되는데 왠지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아. 자, 식초랑 그 다음에 겨자 소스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뭐 티비 같은데 뭐 여러 군데 나왔네요. 생방송 투데이도 나오고 브이제이 특공대도 나오고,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근데 중요한 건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와, 그리고 특이하게 천장에 번호판이 써있네. 어, 찾기 좋게.
자, 이렇게 병에다가 육수를 주셨는데, 어, 뭐 식혜 같은 느낌이네. 그리고 지금 재밌는 게 주변에서 다 지금 막, 아, 아, 막 이래요. 얼마나 매우면. 아, 저 사실 맵찔인데 걱정되긴 해요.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뭐 비주얼은 뭐 보통 냉면이랑 비슷하긴 한데, 이게, 이, 이 소스가 이제 핵심 소스가 엄청 맵다 그러네요. 이 소스. 자, 저기 보시면 나오는 요 소스입니다. 요게. 일단은 이 소스를 좀 덜어낼게요. 얼마나 매울지 모르는데 요걸 한번 이렇게 살짝 맛을 볼까? 얼마나 맵길래? 음. 어! 어우, 이거 다 덜어, 다 덜어. 다 덜어내야 됩니다. 이거 너무 맵습니다. 자, 일단은 소스를 다 덜고 있어요. 지금. 자, 다시 넣더라도 일단은 그릇이 없어가지고 급한 대로 덜고 있습니다. 야, 이거는 뭐 완전히, 야, 뭐 그냥 맵네요. 그냥 이유 없이 엄청 맵네. 자, 그리고 설탕 많이 넣어야겠다. 와, 이거 그래도 매운 거 잘 드시는 분 계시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드시고요. 저는 맵찔이라서 그냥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맛없게 먹는 것 같아도. 와, 이거 혀가 얼얼, 얼얼하네. 매워가지고 아직도 얼얼해요. 어, 그리고 계란은 반 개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따로 안 시켜줘도 돼요. 자, 겨자도 좀 투하하고, 어, 저 애기도 좀 매워서 우나봐요. 자, 육수도 투하. 육수 투하. 야, 애기가 죽으려고 그런다, 매워서. 자, 소스를 덜다 보니까는 비주얼은 상당히 별로인 것처럼 보이네. 와우. 아, 여러분 혓바닥이 얼얼합니다. 이거 그냥 한번 찍어서 이걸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밍밍하니까. 자, 일단 이 상태에서 소스를 추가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이거 너무 밍밍한데 이러면? 아, 너무, 너무 쫄았나 봅니다. 또 너무 밍밍하네. 어, 적당히는 넣어야 돼요, 여러분. 너무 저처럼 쫄지는 마십시오. 자, 여기는 그나마 좀 매워 보이는데 이렇게도 한번 먹어볼게요. 마, 무슨 맛일지. 자, 음, 야, 맛있네요. 맛있는데, 아, 확실히 강렬합니다. 먹을만 합니다. 오. 아, 그리고 지금 보니까 포장하시는 분도 엄청 많아요. 어, 야, 포장도 해주나 보다. 야, 이 소스 조절 잘 하시면서 드시면 됩니다.
야, 여러분, 소스를 거의 다 덜어냈는데도 맵네요. 이 상태인데도 맵습니다. 와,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엄청 매워요, 이거. 와, 이렇게 해서 그냥 오셔가지고 이거 장부터 그냥 입에 한번 대보십시오. 그리고 나서 넣어야 돼요. 어우, 장난 아니네, 이거. 괜히 덜어내라고 한 게 아니에요, 지금. 자, 여기는 메뉴가 그냥 냉면이랑 딱 단일 냉면만 팔기 때문에 냉면만 드시면 되는데, 자, 계란은 반 개 나오니까는 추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색깔이 밍밍해 보여도 생긴 건 진라면 순한 맛처럼 생겼는데 이것도 맵다는 거 조심하십시오, 여러분. 아, 아, 여러분, 이렇게 종지가 있었습니다. 저희처럼 무식하게 이렇게 휴지에다 하지 마시고 종지에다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담으시기 바라겠어요. 중요한 건 뭐다? 종지를 찾아서 무조건 먼저 담아라. 먼저 더세요. 자, 보시면은 뭐 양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금방 먹긴 하는데 매우니까 못 먹네, 매우니까. 아, 그래도 뭔가 좀 중독적인 그 맛이 있잖아요. 계속 먹게 됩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 일단 먹긴 했는데, 아, 이 정도만 먹어도 지금 계속, 아, 이 소리가 절로 납니다. 이건 후폭풍이 있네요. 아, 이걸 어떻게 먹냐? 뒤에 어떤 할머니는 너무 매워서 아무 맛도 안 난대요. 야, 이게 진짜 대박, 이거. 와, 이거 뭘 넣길래 이렇게 매워? 야, 대박, 대박. 자, 여러분, 옆집에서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저쪽 테이블에서 다대기 하나를 추가했어요. 저쪽에서. 와, 엄청 매운 거 잘 드시나 보다. 저는 이것도 못 먹겠는데. 그리고 이 냉육수는 짜네요. 맵진 않는데 살짝 짭니다. 온육수는 짜진 않는데 만약에 차라리 온육수를 넣다 더 본능이 날 것 같아요. 야, 자, 이 테이블입니다, 여러분. 다대기 추가한 테이블. 야, 여기 강력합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 양념 좀 덜어내고 드시라고 하잖아요. 무조건 더십시오. 너무 맵습니다. 와우. 그래도 맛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오실만 하니까 꼭 오세요. 음. 자, 청량리 할머니 냉면. 아, 이 할머니 강력하게 잘 만드십니다. 이쪽에 오시고 드신 다음에 이제 말씀드렸죠? 이쪽에 순대골목도 있으니까 순대골목도 같이 가보세요. 자, 여기는 할머니 냉면이었습니다. 직방탈플러스. 아, 여러분 지금 보니까 이 옆에 이게 또 있네요. 가게를 확장하셨나봐. 어, 저쪽에 방이 또 있어서 저쪽에서도 먹을 수 있어요. 이야, 엄청나네. 아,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 엄청나게 만드십니다, 냉면을. 와우.